음, 저승법에 따르면 모든 인간은 사후 사십구 일 동안 일곱 개, 일곱, 일곱 번의 재판을 거쳐야 한다. 어, <laughs> 살인, 나태, 거짓, 불의, 배신, 어, 폭력, 천륜의 지옥에서 일, 일곱 번의 재판을 모두 무사히 거쳐야만 그 환생을 하여 다음 생애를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다. 피고인 원시인을 부르라. 판관은 피고 원시인의 죄명을 읽어라.
안녕하십니까. 저는 판관 차수빈입니다. 이곳 저승으로 오기 전 저는 수많은 원시 사회를 돌아다니며 선교활동을 펼쳤습니다. 존경하는 염라대왕님, 이 원시인에게는 세 가지 죄목이 있습니다. 나태, 거짓, 살인입니다. 첫째, 이 원시인 일을 하지 않고 여성들의 노동력을 착취했습니다. 파종 시기 뜨거운 햇볕 아래서 여성들만이 일을 하였고 이 남성 원시인은 나무 밑에 누워만 있었습니다.
판관님, 우리 남자들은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겁니다.
아니, 그게 무슨 당치 않은 소리입니까? 여자들과 당신의 아이들은 고된 노동으로 병이 날 지경인데요. 어서 해명을 하세요, 원시인.
아, 판관님은 아무것도 모르시는군요. 저 같은 남자가 심는 곡식은 모두 불무의 상태가 될 것입니다. 농사를 해봐야 씨앗을 뿌려도 열매를 맺지 못해요.
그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여자가 심는 곡식만이 열매를 맺는단 말입니까? 존경하는 염라대왕님, 이 원시인은 망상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어서 선고를 내려주세요.
존경하는 염라대왕님, 저는 원시인의 변호사 레비 브릴입니다. 이 원시인에게는 풍요의 주술이 적용됩니다. 여성들의 노동만이 들판과 정원을 풍요롭게 합니다. 원시인들은 여성들이 아이를 뱃속에 품는 것처럼 여성이 심고 가꾼 곡식들만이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 원시인은 결코 일하기 싫어서 여성들에게 일을 시킨 것이 아닙니다. 이상입니다.
그렇다고 해도 노동은 하나님에 대한 신성한 의무이자 기도입니다. 우리가 성실하고 열심히 일한다면 하나님 우리에게 큰 선물을 내리실 겁니다. 일하지 않는다는 것은 곧 죄악입니다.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네요. 하나님이 누구입니까?
이 원시인들에게 하나님은 결코 어떠한 영향도 주지 않습니다. 식물이 다양한 것처럼 원시인들에게는 다양한 신들이 존재합니다. 원시인의 토지와 나무들을 만든 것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각 나무의 고유한 창조주만이 자신의 나무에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알겠다. 판관, 다음 선고를 읽게.
두 번째, 피고인은 사람을 죽인 범인이라는 증거도 없이 한 사람을 살인범으로 몰아갔고 결국 결백했던 사람을 사형에 처하게 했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그리고 여기 계신 배심원 여러분들, 이 피고인이 무고한 한 사람을 어떻게 살인범으로 만들었는지 아십니까? 그 사람이 주술을 사용해서 살인을 저질렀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어떠한 증거도 제시하지 않은 채 그냥 한 사람을 찍어서 그가 주술을 행했다고 말로만 이야기할 뿐 마을 사람들을 설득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마을의 원시인들은 그 마을에서 통용되는 주술의 위험 때문에 그 원시인의 말을 그대로 믿었고 그 사람은 결국 살인범이라는 누명을 쓰고 죽게 된 것입니다.
피고인은 오히려 주술이 이 사회에서 가지고 있는 힘을 역이용하여 자신의 거짓된 말을 모든 사람들이 믿게끔 만들었습니다.
아닙니다. 판관의 말은 말이 안 됩니다.
또한 검사 측에서 면밀히 조사해본 결과 피고인은 사형을 당한 그 무고한 원시인에게 채무 관계로 인한 원한을 품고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로 미루어 보았을 때 피고인은 주술을 악이용해서 사기꾼을 같은 행사를 했고 평소 원한을 품고 있는 사람을 죽음으로까지 몰아넣었습니다.
이의 있습니다. 지금 판관은 이 피고의 사고 과정을 전혀 이해하려고 노력하지 않고 피고의 주장을 거짓이라고 치부하고만 있습니다.
그러면 그 주술에 대해 설명해 보시게나. 음, 자네는 왜 아무런 죄도 없는 사람을 살인범으로 몰아간 것이지?
그 사람은 죄가 있었습니다. 저는 꿈속에서 그 사람이 살인을 저지른 걸 똑똑히 봤단 말입니다.
꿈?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꿈을 꿀 때면 영혼은 육체로부터 분리되어 꿈의 영역으로 들어갑니다. 꿈속에서 우리는 <clears throat> 영혼을 통해 죽은 사람과 대화를 하거나 사물을 소유하거나 실제로 볼 수 있죠. 그리고 꿈에서 깨어나는 순간 그 영혼은 다시 육체로 돌아옵니다. 저는 그 사람이 분명히 사람을 죽이는 걸 똑똑히 봤습니다.
저것 보십시오, 대왕님. 저자는 지금 허황된 소리를 하면서 질서를 어지럽히고 있습니다.
이 원시인의 이야기는 전혀 허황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세계에서는 꿈이 진실이고 현설, 현실을 보여주는 창입니다. 그들이 보기에 우리의 시간과 공간이라는 개념은 공존할 수 없는 자료들을 공존하는 것으로 받아들인 결과물이죠. 그들에게 꿈은 이미 일어난 일일 수도 있고 앞으로 일어날 일을 예고해주는, 예고해주기도 합니다. 그들 세계에서 꿈을 믿는 것은 당연한 일이며 우리 세계에서 생각하는 꿈과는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음을 부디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다른 대목, 아, 저, 죄목으로 넘어가시게.
여태까지 <laughs> 여태까지는 어찌어찌 넘어갔을지 몰라도 이번엔 힘들 겁니다. 세 번째, 저자는 살아생전에 점술이라는 미신적인 행동을 하면서 누군가를 주술사로 지목했고 그 지목된 자가 독을 마시도록 직접 건네주었습니다. 죽지 않아도 되는 자의 죽음을 종용하는 것은 저승에서도 살인에 해당되지요. 주술사라는 것이 없다는 것은 우리 모두 알고 있지 않습니까? 죄다 우연대로 설명되는 일들을 저자는 주술로 설명하면서 아무 죄도 없는 자를 죽여버린 것입니다. 이는 실로 엄중한 벌에 처해야 합니다.
사실인가?
예, 제가 독을 건넨 것은 사실입니다.
왜 독을 건넸지?
왜냐하면 점괘에서 그가 범인이라고 지목했고 죄가 없으면 독을 마셔도 살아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독을 마셔도 죽지 않는 인간이 어디 있다는 건가?
그게 바로 그 사람이 범인이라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모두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제가 독을 준비한 건 사실이지만 그 사람도 독약을 마시기로 동의를 하고 스스로 마신 것입니다.
보십시오, 대왕님. 저자는 전 논리적인 망발을 하면서 자신을 변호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죄가 있어서 죽는 것이 아니라 죽어서 죄가 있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아닙니다. 그들은 정말로 살 수 있다고 믿고 독을 마시는 것입니다. 혹시나 죽는다면 그것은 모르는 새에 정말로 사악한 기운이 씌워져 있었다는 뜻이죠. 그럴 경우에 그자는 스스로 결백한 것을 믿고 있었으나 저도 모르게 결백하지 않았던 것이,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그자가 죽는다면 그 안에 있었던 사악한 기운이 함께 퇴치되는 것이니 가족과 마을 사람들에게, 마, 마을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일, 일입니다. 그들은 사악한 기운을 두려워하고 있으니 말이죠. 이승에서 증인을 모셨습니다. 예전에 스스로 독을 먹었던 자입니다. 저기 앉아주세요.
아, 네. <laughs> 증인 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증인은 사실만을 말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증인은 이전에 스스로 독을 먹고 죽다 살아난 적이 있죠?
네, 그렇습니다.
독을 먹으면 죽는다는 걸 알면서도 독을 마신 겁니까?
독을 먹는 행위 자체는 하나도 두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독을 먹고 죽는다는 것이 제에게 사악한 기운이 들어져 있다는 것을 뜻하기 때문에 그것이 두려울 뿐입니다. 그리고 독을 먹고도 이렇게 살아있는 게 제가 사악한 기운이 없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본 사건의 변호사는 방금 전 증인 신문을 통해 원시인의 세계에서는 독약을 먹는 행위가 죽음을 의미하지 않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독약을 건넨 것은 단지 확인의 절차였을 뿐이기에 피고인에 대해 무죄를 주장하는 바입니다.
아닙니다. 저 원시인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으므로 지옥에 가야 합니다.
아니, 자, 잠깐. 뭔가 되게 잘못됐습니다, 지금. 제가 현생에서 족장님의 듣던 바에 따르면 저는 결코 저승에 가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신비로운 힘 속에서 조상님들과 함께 여전히 우리 부족의 일원으로서 사- <clears throat> 참여합니다. 제 영혼은 이승에서 떠나온 것이 아니라 이승과 저승을 드나들면서 자유롭게 교류합니다. 저희 부족의 조상님들과 신은 어디 있죠? 제가 살아있을 땐 분명히 그들을 느낄 수 있었는데.
존경하는 염라대왕님, 원시인들은 죽어도 죽는 것이 아닙니다. 죽어도 저승에 머무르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죽어서도 신비로운 힘 속에서 현생의 부족 생활에 참여합니다. 원시인들의 세계에서는 죽은 자와 산자, 영혼과 물질, 자연과 인간을 단순히 이분법적으로 나눌 수 없습니다. 분리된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은 뒤섞여 있고 연관되어 있습니다.
판관, 이게 어찌 된 일인가?
서류를 검토해보겠습니다. 염라대왕님, 저 원시인 저의 소관이 아닙니다.
어, 음, 우리 저승세계 업무착오로 우리 소관이 아닌 원시인의 재판을 행한 것 같다. 우리 저승 차사가 엄한 세계 사람을 데리고 왔다. 변호사 레비 브릴은 원시인과 함께 원시인 저승으로 가게. 내가 차사에게 자네들을 인도하라고 하겠네. 그리고 차사에게도 임무를 하나 맡기겠다. 원시인들을 완전히 이해한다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그 이해는 번역에 문제가 있네. 원시인의 정신세계를 번역하려면 그들의 정신세계, 그들이 느끼는 것을 이해 알아야 한다. 차사는 원시인의 세계로 가 최대한 그들의 어, 정신세계를 몸으로 경험하고 돌아오도록 하여라.
이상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멋지다.
감사합니다.